적으로 상황인 나와 마지막으로 소통할 수 있노라. 후대로 갈수록 연결이 지연되는 불편은 상제인 내가 지상계의 통치를 위한 공사를 하고 있다는 것이노라. 서로가 일심으로 인내해야 상제의 이치를 알아차리노라. 구천응원 내성보화 천존 증산상제 미륵도전 강대훈 천명. 주문의 뜻을 알고 읽어야 주력이 확고해진다. 삼계 개편 선정 원경. 청구지십의 도수로 건존 증산께서 신축년으로부터 기유년까지 구 년간 공사를 수집 종결하사 권전 고씨에게 개통 전수하신 후 종도 수십인을 소집하시고 현무경과 대학이며 제반 서류와 주문과 부서를 수습하신 후 고씨전에 설하시고 고씨 보고 동양정자하시고 시천주주 삼십칠 도 후에 양이 향배 후 천지에 고축하시고 축사 문명을 소화하신 후 내가 없으면 대대적 새 살림을 어떻게 할고 신탁하시며 문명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오군서약 중십산 답진고고 대을단 무의별시 정여월 유길의 저신통조. 내가 수말리 외에 가있으면 어찌 하겠느냐 하시니 고씨께서 어디든지 찾아가겠노라 하니 증산께서 말씀하시되 오지 못한다 하시매 내가 찾아올지니 기다리고 있으라 하시더라. 시즉 기유 삼월 이십칠일 이르러 권전고씨께서 신도에게 대하여 말씀하시되 신도더러 각 주문의 그 뜻을 알고 있는지 각 주문의 의지를 알고 읽어야.